사전투표를 마치고 나왔습니다. 오늘 예상보다 훨씬 많은 분들이 사전투표에 참가하셔서 굉장히 놀랐고요. 특히 젊은 분들이 많이 나오신 것 같아요. 뭔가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민심을 흔히 물에 비하는데 우리는 물 수면 위로 튀어오르는 물방울만 보지만 물의 속은 굉장히 출렁거리면서 거대한 힘으로 움직이지요. 우리 정치인들이 보지 못한 어떤 힘이 움직이고 있는 것은 아닌가 싶어서 저는 두려워집니다.
오늘 사전 투표에 이렇게 나서신 이유와 소감 다시 한 번만 짧게 한번 설명해
예, 이 사전투표의 안전성에 대한 국민 일각의 우려가 있었습니다마는 우리나라의 선거제도, 선거관리 기법을 믿고 누구나 사전투표에 많이 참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우리가 힘들여서 우리 민주주의를 여기까지 성취시켰는데 이게 무너지는 것을 막아야 됩니다. 그래서 사전투표도 안전하다는 걸 제가 국민들께 보여드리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나왔습니다.
데일리안 김찬주 기자입니다. 오늘 그 과거 이제 지역구셨던 종로구를 사전투표장으로 선택하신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집이 요 근방이에요. 멀리 갈 거 뭐 있어요? 직장이라도 있으면 직장 근방으로 가죠.
그리고 지금 최근 이제 이재명 후보가 대선 막바지에 들어서 좀 언론의 신뢰성에 대해서 좀 문제점을 제기하는 부분도 있거든요. 관련해서 언론인 출신이기도 하시니까 어떻게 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언론에 문제가 없는 것은 아니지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언론이나 또는 사법에 대해서 마음에 들면 칭찬하고 마음에 안 들면 비난하고 그것은 어른스러운 태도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네.
그리고 어제 이재명 후보 공약집에 대법관 증언법이라든지 뭐 검찰개혁법이라든지 이런 좀 사법부 압박에 관련한 법안들이 좀 추진 의지가 좀 담겼었어요. 관련해서 좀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요. 제가 일찍부터 한 사람이 국가 권력 모두를 혼자 장악하는 괴물 독재 국가의 출현을 경고해왔고, 그랬으면 그런 국민의 불안이나 공포를 불식하려고 애쓸 것 같은데 전혀 개의치 않고 그대로 진행하는 것 같아요. 그게 참 두렵습니다. 저도 정치를 했고 선거를 여러 번 치른 사람인데요. 정치인은 선거 기간만은 착한 애가 되거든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선거 기간 중에도 거리낌 없이 그런 일들을 계속하는 게 놀라워요.
근데 권력까지 가지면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가 걱정이 됩니다. 네, 독재가 현대의 이른바 신형 독재라는 건 제일 먼저 사법부 장악부터 시작됩니다. 베네수엘라도 그랬고 헝가리, 폴란드, 페루가 모두 똑같이 했어요. 특히 대법관 증언은 차베스가 이미 썼던 수법이고 그것이 우리나라에 들어온다는 게 좀 끔찍합니다. 배울 것이 따로 있지 왜 개도국의 독재자들의 수법을 배우려고 하는지 안타깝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그것은 막아주셔야 합니다. 어떤 한 사람의 옳고 그름을 떠나서 사법부 독립이란 게 민주주의 최후의 보루인데 그걸 흔들어대겠다. 더구나 한 사람의 범죄 혐의를 호도하기 위해서 사법부를 흔들겠다. 위험천만한 일입니다. 국민들께서 경각심을 가지실 만하다고 생각합니다.